혈당 확 낮춰주는 당당한 삼삼삼 워킹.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?
아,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운동은요. 당뇨 환자분들도 당당하게 당에 맞설 수 있는 당당한 삼삼삼 워킹입니다.
음. 당당한 삼삼삼 워킹이요?
네.
이거 무슨 뜻일까? 예.
이거 그냥 차차차 뭐 리듬 같은. One, two, 차차차 뭐 이렇게.
아, 재하 씨가, 씨가 이미 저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?
예, 정,
나한테는 안 가르쳐줬어.
아, 저 그냥 말한 거예요.
예. 아니, 왜 아들을 혼내고 그래요?
아, 예. 아, 아유, 이거 정답이라고 말씀드려야 어머님이 좋아하실 텐데 안타깝게도 정답은 아니지만 정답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답은 삼 분은 약간 빠르게, 삼 분은 경보처럼 더 빠르게 이렇게 번갈아서 삼십 분간 하는 걷기입니다.
음. 음.
그래서 당당한 삼삼삼 워킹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.
음.
실제 운동 효과도 좋습니다.
네. 아니, 뭐 바로 바로 알려주시죠. 어떻게 하는 건지.
우선은 처음에 빠르게, 약간 빠르게 걷기는 보통 걸으시는 걸음보다 약간 빠르게 걸으시는데 발은 십일자로 향하시고 뒤꿈치부터 발바닥, 앞꿈치 형태로 걷게 됩니다. 근데 요령은 걸으실 때 뒷발을 이렇게 차주시면 됩니다. 걸을 때 뒷발을 이렇게 차주시면서 걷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팔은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시선은 정면을 향하시고 어, 이 운동을 하실 때는 약간 숨찬 정도의 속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그 걸음걸이를 한번 이 번 카메라 갔다가 와, 와주시죠.
네. 아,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올까요?
예, 자, 잘 보세요.
네. 네.
자, 뒤로 오시고.
네. 이런 방법으로 빠르게 걸으시면 됩니다.
어. 네. 자, 이렇게 하고요. 또.
네. 그다음에 삼 분 경보처럼 더 빠르게 걷기는 우선 팔을 약간 구십 도로 해주시고 앞뒤로 빠르게 움직이시면서 보폭을 약간 넓힙니다.
예, 다녀오시죠. 자, 자 보세요.
이런 식입니다.
자, 뒤로 오시고 바로 오셔야 됩니다.
네.
아, 귀여워요.
어.
네.
힘들겠는데요? 자, 그리고
네. 아우, 힘듭니다.
어디가 좀 뭐 좀 마음이 급해갖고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걸으면 되겠네요.
예, 예.
그렇죠.
뭐가 화장실이라든가.
네네네. 저, 야, 마지막 떨이 있을 때.
네네네.
네, 이렇게 해서 삼 분간 약간 빠르게, 삼 분간 경보처럼 더 빠르게 이렇게 반복해서 삼십 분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.
삼십 분간이요? 아, 숨이 차시네요.
숨 찹니다.
예. 자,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우리 세 분, 한, 어, 신동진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
네. 네.
재하 씨가 노래 뭐 빠른 거 하나 불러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좀 걸어볼까요?
아, 자, 출발!
좋네요, 좋네요.
삼바 리듬에 춤추는 그대는 영원한 내 사랑, 희미한 불빛 속에 흐르는 사랑 사랑의 노래.
빠르게!
빠르게!
내 밤은 깊어.
어, 이미지 좋아요. 좋아요. 아, 늦어, 늦어.
섹시한 눈빛으로 유혹하는 삼바 삼바 파티.
아,
어, 이거 신나네요.
어.
아니 이걸 삼십 분을 해야 된다고요?
네, 삼십 분.
지방인 데가 박 땡겨.
아니 근데 재하 씨는 노래까지 부르면서 걸으시니까 더 힘든 거지.
아 맞아, 그렇겠네요.
예.
아니 근데 세 분.